네, 안녕하세요. 리뷰빌티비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예. 아, 이 차가 여러분들 변속 타이밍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 해드리고 싶어. 변속 타이밍. 아니, 이 차 이거 변속기가 아마 팔 단인 거야. 팔 단, 팔 단. 아, 이 뭐라 그래야 돼. 이 변속 타이밍이 물론 이 이제 높은 출력에서 어, 저 알피엠을 쓰면서 이거를 이제 끌고 가기 때문에 변속 타이밍이 왠지 촘촘하고 이렇게 창창 감기는 맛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타고 다니면 타고 다니면서 그게 아닌 거지, 여러분. 어, 뭔가가 이게, 어, 한 템포 자꾸 늦게 변속을 해줘. 어? 한번 뭔가 이렇게 잡았다가 당겨주고 잡았다 당겨주고 이런 느낌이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내가 즉각적으로 밟았을 때 이 삼천 씨씨에서는 이런 느낌이 나오면 안 되는데 이런 느낌이 나오는 거지. 차라리 이게 부드럽게 이게 나간다 보면 그건데 이게 부드러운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 진짜 이게 어울릴 만한 그런 변속인지 변속 느낌인지, 아, 나 이거 진짜 이 현대 이 파워텍의 이 다른 회사 거를 좀 샀으면 좋겠어. 좀 이런 고급차 시장은 제네시스도 마찬가지고 이 모하비도 마찬가지고 그래도 좀 상급 모델이라고 하는 데는 아, 좀 기술력이 이 변속기라는 이 기술력이 조금 떨어진다. 물론 이게 변속기 하나만 가지고 어, 이 자동차의 성능이라든가 이런 느낌들을 어, 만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전체적인 게 이게 다 이렇게 조화가 많아, 저, 조화가 맞아야 되는 거지만 이 자동차라는 게 뭐 하나만 좋은 거 갖다 끼웠다 그래서 뭐 이게 차 갑자기 뭐, 어? 아반떼급이 뭐 갑자기 뭐 그랜저급으로 날아다니는 그런 좋은 차가 되고 뭐 이렇게, 어? 강성이 좋아지고 이런 건 아니지만 그런 게 아쉬운 거지. 아, 뭔가 이게 현대 파워텍만이 갖고 있는 이 국산 이 변속기들이 뭔가 이 한 템포 늦는 이런 것들이 이게 참 이 수입차하고는 차이가 있어, 여러분들. 물론 수입차도 허접한 건 차들은 그렇지만, 어, 별로 안 좋지만, 아, 이 창창 감기는 그런 게 이 삼천 씨씨에서 나오는 그 변속기와 결합했을 때 그 회전 질감이라는 게 있거든. 변속 타이밍을 하면서 이거는 힘은 굉장히 많은데 경쾌한 느낌은 전달해주고 있지만 뭔가 이게 끌고 가는 그 창창함이라고 해야 되나, 여러분들? 어, 가속력이 디젤 삼 점 영다운 그런 파워풀한 그런 가속력이 나오질 않아요, 여러분들. 뭔가 이 딱 밟았을 때, 어, 길게, 물론 이 차만의 특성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예, 이 차량 관리 상태에 따라서, 어, 차이가 있는 거니까, 예, 뭐든지 뭐 엔진 오일을 뭐 자주 안 갈았다든가, 예, 뭐 하여튼간 차량 관리 상태에 따라서 조금씩 뭐 차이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하, 이게 뭔가가 여러분들 출력 대비 그렇게 월등하게 이렇게 체감적으로 와 좋다는 그런 느낌이 별로 안 들어 여러분. 제가 옛날에 그 저 리뷰했었던 엘피지 삼 점 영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랜저나 뭐 이런 거, 어, 딱 그런 느낌인 거지. 근데 그거보다도 오히려 주행 감성은, 질감은 오히려 그 엘피지 차가 훨씬 더 좋아 여러분들, 느낌적으로는. 이렇게 고출력 차를 그렇게 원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그게 감성적으로 어, 느껴져야 되는 거거든 여러분. 고속도로에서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초반에 이제 가속력을 하고 이제 나갈 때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어, 뭐 제로백 같은 그런 느낌으로는 뭐 이렇게 쭉 이렇게 아무래도 출력이 빵빵하니까 밀어주는 힘은 어 있지만, 그 후륜차가 갖고 있어야 될, 어, 후륜차가 갖고 있는 그런 특징들이 있는 그런 초반 가속력의 그런 느낌이 아니라는 거지 여러분. 이렇게 쫀득한 뭐 뭔가가 없어 그런 거. 여러분들 그 리뷰어들이 항상 얘기하는 거 있잖아. 근데 나는 이 차를 왜 이렇게 씨발 빨아주는지 난 이해를 못 하겠네. 나 이거 타고 다니면 타고 다닐수록 나는 지금 내가 타고 다니는 이거 맥스크루즈만도 못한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난 누가 만약에 이 차를 산다라고 얘기하면은, 예, 저는 그렇게 권해주고 싶은 마음은 없어. 정말 이 출력적인 부분을 어, 중요시 생각하고 정말 뭔가 어, 힘이 필요한 차가 필요하다, 뭐 트레일러를 끌어야 된다든가 여러분들.
약 이백 미터 앞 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예, 그래서 힘이 필요하거나 뭐 이래가지고 어? 그 뭐야 그 캠핑 갈 때 그 그런 거 이제 끌고 가야 되고 이런 거 아닌 이상은 이 차를 굳이 예, 사천만 원 이상 주고 살 이유가 있나 라는 생각이 타면 탈수록 더 느껴지는 것 같아. 어. 하도 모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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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니까 저는 정말 너무 기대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 이 변속기가 그렇게 마음에 들질 않아. 이런 변속 타이밍이라든가 이런 게 뭔가 일체감 있게 엔진과 뭔가 출력과 이런 변속 타이밍들이 이렇게 탁 맞물려서 이렇게 같이 탁 일체감 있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응답성이나 이런 것들이 소나타나 뭐 이런 웬만한 우리 국산차에서 그냥 늘 그 느껴지는 그 있잖아. 출력은 막 이렇게 넘쳐나는데 어, 이 변속기가 이거를 제대로 이렇게 소화를 못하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여러분들. 좀 이 현대나 이 기아차 얘네들은 뭐 제네시스라든가 이런 상급 모델에는 좀 지들이 조금 기술이 부족하면, 물론 지금 많이 어, 좋아졌지. 옛날엔 진짜 유리 미션이라는 얘기가 돌았잖아. 어, 여러분들 좀 과격하게 운전하고 이러면은 미션 밴드가 뭐 금방 날아가고 막 이랬거든 옛날에. 저도 몇 번 해먹었거든 그런 거. 어, 트라제 탈 때도 막 미션 밴드가 막 두세 개씩 나, 나가가지고 그것 때문에 차 팔았거든 옛날에. 제가 항상 말씀드렸나? 어.
지금 딱 그, 그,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요즘 차들 제가 이렇게 보면은, 아, 분명히 부품 수명이나 이런 것들은 월등히 많이 좋아졌는데, 이 현대 파워텍 것도. 근데 이 시, 이거 뭐라 그래야 돼. 이 변속 타이밍이나 이런 것들은, 이거는, 하, 이 데이터 값이, 세팅 값이 어떻게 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게 진짜 바뀌질 않아. 예, 그러면은 지들이 더 잘할 거란 말이지. 그러면 이게 상급 모델이나 이 제네시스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돈 주고라도 사가지고라도 여러분들 <laughs> 그렇지 않을까요? 돈 주고 좀 사서라도. 회사들 거 많잖아. 뭐 제트에프나 뭐 아이싱 미션이나, 물론 뭐 제대로 주진 않겠지만 걔네들도 단가나 이런 것들이 맞지 않고 이러니까. 그리고 똑같은 거 주겠어요, 또 걔네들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그렇지 않을 거라고. 가서 또 자존심 상하니까 또, 어? 니네 거 사러 왔다 이런다고 뭐 걔네들이 똑같은 거 주겠어. 뭐 비엠더블유 뭐 벤츠에 납품하는 거 똑같이 해서 주진 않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냥 아유 씨, 지들이 만드는 거 자체적으로 만든 걸로 해가지고 지금 탑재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반쪽짜리 차밖에 탈 수가 없는 게 참 현실적으로 안타까운 거야, 여러분들. 그 어느 정도 그 기술력이나 이게, 어, 세팅값이 나올 때까지는, 예, 기다려줘야 돼, 우리 소비자들이, 국내 소비자들은. 아, 아무튼 그래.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제가 지금 모하비를 지금 타면서 느꼈었던 거야, 여러분들. 이 변속 느낌 때문에 지금 한번, 어, 리뷰해 본 거예요, 여러분들도 뭐. 아무튼 여기까지만 이야기할게. 그 얘기는. 예, 지금까지 리뷰빌티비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